비의 비밀 은신처. 브라이언이 찾아낸 콜튼 힐에 버려진 등산 코스야. 세상과 거리를 두고 싶을 때 브라이언이 오던 곳이지. 장소는 허름했지만 보이는 풍경은 진짜 아름다웠어. 온갖 인생 문제들, 콜튼 언덕, 우리들의 피난처. 아, 또 왜 진짜. 얼굴 보기 부끄럽지도 않아? 아, 이천육 년 시월 십이일. 싫어, 살려줘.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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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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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살려줘, 살려줘, 제발 무서워, 너무 무서워. 제발 그만해, 제발, 제발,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요, 제발, 제발. 하지 말아주세요. 아, 아, 진짜 제발 왜. 어머, 아, 사진 찍는 법은 기억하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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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독후감 숙제는 며칠 전에 끝냈는데 꼬여버린 너와 나가 계속 생각난다. 내 멍청한 뇌가 자꾸만 나랑 주인공 제니를 동일시하고 있기 때문이다. 책의 나머지 부분을 요약하자면 제니는 질투에 가득 차서 마이클을 좋아하는 모든 애들에게 마구잡이로 훼방을 놓는다. 맥락을 모르고 들으면 좀 끔찍하게 들리겠지만 사실은 꽤 귀여운 내용이다. 결국 제니가 다른 애들을 전부 제쳐버렸을 때 마이클은 제니가 했던 짓을 전부 알게 된다. 마이클은 앞으로 너를 어떻게 생각해야 될지 모르겠다 라는 말로 제니의 마음을 찢어놓는다. 결국 끝에 가서 둘이 잘 되긴 하는데 그것 때문에 내가 이 귀여운 사이코 친구의 감정이입을 하는 건 아니다.
브라이언은 마이클이랑 비슷하다. 인기 많고 근육 쩔고 사람들이랑 잘 지낸다. 브라이언 주변에는 워낙 온갖 일이 많다 보니 그게 브라이언의 속내를 아는데 방해가 된다. 대학에 가고 싶어 한다는 것 정도는 안다. 그런데 그런 따분한 거 말고 다른 부분은? 브라이언은 어떤 사람을 좋아하지? 그리고 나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는 거지? 한 번은 자기 어머니가 작년에 암으로 돌아가셨다고 얘기해 준 적이 있다. 자기한테 기대를 걸고 있는 모든 사람 앞에서 괜찮은 척하기란 정말 힘들었을 거다. 가끔 브라이언이 모두의 기대를 충족하느라 나를 못 보는 것 같다는 느낌도 받는다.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이 오히려 상처를 줄 수도 있다는 거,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너무 기대하면 위험할 수 있다는 걸 나는 안다. 한 번쯤은 그냥 브라이언에게 꼭 얘기를 해주고 싶다. 나는 네 편이라고. 아, 이거 언제 끝나요? 뭐지? 내 방 왜 이렇게 낡았냐, 순식간에. 아, 아, 나만큼 낡아있네. 와, 대박. 이렇게 주사기가 많았던가? 내 방 점점 더 더러워진다. 와, 뭐지? 이런 주사기가 있었던가? 이천육 년 시월 이십삼 일 오늘 강당에서 그린하트 대학교 입시 설명회가 있었다. 전학해온 첫날부터 사방에 온통 포스터가 붙어있던 바로 그 학교다. 방과 후에 할 일도 없겠다. 거기 가서 내 소중한 조-, 생활을, 내 소중한 시간을 홍보물이나 읽으며 보낼 생각이었다. 그런데 예전 도서관에서처럼 예상치 못하게 브라이언을 거기서 발견했다. 아. 브라이언은 조기 입학 프로그램 부스에서, 부스에 서 있었다. 말을 걸려고 하다가 대신 방으로 도망쳐서 침대로 뛰어들었다. 난데없이 눈물이 나기 시작했다. 아마도 그 웃기는 하트 낙서들 때문이다. 그래, 또 그 하트를 봤다. 이제는 강당 벽에도 그려져 있었다. 처음에 봤을 때는 누군지 몰라도 애인이랑 관계가 불안한가 보네 라고 생각하고 넘겼다. 그런데 사실 나도 불안하, 불안해할 관계가 있었으면 좋겠다. 깊은 속마음에서는 나도 여기저기 그런 하트를 그려대고 싶다는 걸 안다.
하지만 입시 설명회에서, 입시 설명회에 서 있는 브라이언 모습을 보자 현실의 어, 머리를 얻어맞은 느낌이었다. 일 년, 이 년 후에 내가 뭘 하고 있을지 상상이 안 된다. 원래는 로즌피크에 계속 남아있을까 생각했지만 브라이언이 떠나려 하는데 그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브라이언도 없고 벽에 하트 그릴 일도 없을 거다. 세상에. 머릿속에 폭풍우가 치는 느낌이다. 그냥 좀 누워있어야겠다. 바라건대 다음 주쯤에 깼으면 좋겠다. 매일 눈을 뜨지만 잠에서는 깨지 않아. 그리고 반복되는 비오던 그날 밤. 생기없는 나의 방, 끝없는 악몽. 아무런 목적 없이 눈을 뜨, 눈 뜨는 걸 반복할 뿐인 삶. 이번에는 기다려볼 만한 가짜 희망조차 남아있지 않아. 오래전 브라이언을 향한 내 맘을 비로소 인정하게 됐던 그때 나는 모든 게 달라질 줄 알았어. 하지만 일상은 예전과 똑같이 흘러갔어. 브라이언은 최, 학교 최고의 스타였고 나는 여전히 그냥 브라이언의 친구였어. 로즌피크 같은 동네 사람들은 뭐든지 그대로인 걸 좋아하거든. 비와 나 사이에 뭐라도 변화가 생기면 비와 그 주변 모든 것까지 망쳐질 게 뻔했어. 결국 세상은 뭐 하나 바뀌지 않았고 나 혼자 고문당할 뿐이었지. 어쩌면 졸업한 다음에 그때는 내 마음을 고백할 수 있을지 몰라 라면서 나 자신을 달랬어. 심장을 태우는 불에, 불이 몸과 혼을, 혼, 혼과 몸까지 집어삼키게 놔뒀어. 겁쟁이라고 나 자신을 책망하면서. 하지만 누리고 있던 작은 행복들만큼은 포기할 수 없었어. 난 그저 침대에 혼자 웅크린 불쌍한 어린애에 불과했어. 불쌍한? 나한테 그런 너그러운 표현이 어울리긴 하나? 내가 정말 언제나 피해자일 뿐이었나? 근데 어차피 내 잘못을 따질 사람도 이제 없잖아. 이미 다 끝났어. 모두 나를 떠났다고. 그런데 왜 이렇게 쫓기는 기분이 들지? 왜 항상 누가 감시하고 있는 것 같느냐 말이야. 마치 누가 계속해서 내 잘못을 가려내려는 것처럼? 스테이시?